안녕하십니까. 뉴스와이드 스케치입니다. 오늘은 러시아 민간 군사기업 바그너 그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그너 그룹은 전쟁에서 민간인 학살 등으로 많은 사람이 관심을 모으게 되었습니다. 뉴스에 보면 아메리카는 북한이 우크라이나에서 사용하기 위해 러시아 용병단체 바그너에게 전장에 필요한 미사일과 로켓을 공급했다고 비난했습니다. 화이트하우스는 이 선박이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결의안을 위반했다면 바그너에 대한 추가 제재를 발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바그너 그룹은 러시아 용병단체 개인 군사기업이라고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바그너 그룹에 관심을 갖게 된 것은 전쟁에서 민간인 학살, 학살 등 많은 불법 행위를 저질렀기 때문에 언론에서 그리고 정치, 정보단체에서 바그너 그룹이 무엇인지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인터넷에 바그너 기업에 대해서 주요 부분이 나오는데 내용을 하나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명이 민간 군사기업 바그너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바그너란 이름은 음악가 바그너 이름을 따가지고 바그너라 그렇게 지었다고 합니다. 창설일이 이천십사 년과 이천십사 년으로 나눠져 있는데 이천십사 년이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창설자가 에브게니 프리고진, 또 한 명 드미트리 우트킨 두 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실제 오너는 에브게니 프리고진이 진짜 오너고, 이 사람은 제이인자고, 드미트리 우트킨은 우리나라로 말하면 바지사장, 바지사장 역할을 합니다. 주로 군사지휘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대표자는 에브게니 프리고진, 규모는 약 사만 명이라고 하는데, 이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에서 많은 사람이 전사자가 발생하면서 인원은 이보다 적습니다. 민간기업 바그너가 소속된 회사는 국적이 러시아에 되어 있습니다. 본부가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 바그너 센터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화면에 맨 왼쪽에 프리고진이라고 바그너 그룹 실제 오너입니다. 그리고 공돌 창설자 드미트리 우킨인데 군사부분 작전을 자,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그너 그룹 로고입니다. 바그너 그룹 또는 피엠씨 바그너, 씨에이치브이케이 바그너 등으로 불리는데 러시아 준 군사 조직이라 합니다. 바그너 그룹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크림반도를 합병할 이천십사 년 당시에 프리고진과 전직 특수부대 스페츠나츠 출신이 드미트리 우킨 등이 창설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드미트리 우킨은 히틀러에게 관심이 많았던 우킨이 히틀러가 좋아했던 십구 세기 독일 음악가 리하르트 바그너 이름을 붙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최측근인 요식업 재벌 에브게니 프리고진이 자신이 러시아군과 함께 우크라이나 침공에 앞장선 민간 군사업체 바그너 그룹의 설립자임을 최초로 인정했다고 합니다. 바그너 그룹은 속된 말로 푸틴의 파병조직, 푸틴의 그림자 부대 등으로 불립니다. 바그너 그룹은 푸틴 정권을 대리해 시리아 내전 등에 개입했고 전쟁에서 민간인 학살 등 잔혹한 전쟁 범죄로 악명을 떨쳤습니다. 그래서 세계 언론과 정보기관, 정부에서 러시아의 바그너 그룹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이들에 대해서 정보를 파악하게 된 것입니다. 뉴스에 우크라이나 포병대가 우크라이나 동부 돈바스 지역의 루한스크에 있는 러시아 용병단 바그너 본부를 공격했다고 합니다. 바그너 그룹은 친러 분리주의자들이 우크라이나군을 몰아내는 것을 돕기 위해 이천십사 년에 이 지역에 갔습니다. 잉글랜드 정보국에 따르면 천 명 이상의 용병들이 그곳에 배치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이 단체는 최근 우크라이나, 시리아, 아프리카 국가들에서 활동해왔으면 전쟁범죄와 인권유린으로 계속해서 비난을 받아왔습니다.
에, 우크라이나 검찰은 사월 키예프 인근 모티진 마을에서 러시아 정규군과 함께 세 명의 바그너 그룹 용병이 전쟁 범죄를 저질렀다고 어, 주장하고 있습니다. 검찰은 이런 전쟁 범죄에는 살인과 고문이 포함된다고 말했습니다. 바그너 용병들 중 두 명은 벨라루스 출신이고 다른 한 명은 러시아 출신이라고 합니다. 독일 정보당국은 바그너 용병들이 키예프 주변에서 러시아군이 철수하는 동안 부차에서 민간인 살해에 관여했을 것으로 주장하고 있습니다. 바그너 그룹에 대한 비비씨 조사는 오십일 세의 전직 러시아 육군 장교 드미트리 우트킨이 연루설을 부각시켰습니다. 드미트리 우트킨은 바그너 그룹의 작전을 담당하는 지휘자입니다. 바그너를 설립하고 그의 이전 콜사인이라는 닉네임으로 이름을 붙인 것으로 생각된다고 합니다. 그는 체첸 전쟁 참전 용사이자 특수부대 장교 출신으로 러시아 군사정보국 지알유 소속 예비역 중령이랍니다. 스페츠나츠라고 러시아 특수부대 예비역 중령. 함해 크림 전쟁 합병 당시 바그너 <clears throat> 그룹 부대가 있는 어, 기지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남쪽인데 지역 이름이 몰키노, 몰키노 이고 러시아 군사기지 옆에 바그너 그룹 군사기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바그너 그룹은 시리아에서 친 정부와 함께 싸우고 유전 지킴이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칼리파 하프타르 장군에 충성하는 군대를 지원하면 이천십육 년 리비아에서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트리폴리에서 하프타르의 공식 정부 진출에 천 명에 이르는 바그너 용병들이 참여한 것으로 비비씨 방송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바그너 그룹은 다이아몬드 광산을 지키기 위해 중앙아프리카공화국으로 초청되었습니다. 그들은 또한 수단에서 금광을 보호하는 일을 하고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 유엔과 프랑스 정부는 아, 바그너 용병들이 중앙아프리카 공화국의 민간인들을 상대로 강간과 강도짓을 저질렀다고 비난했고, 그 결과 이유는 이 그룹에 대해서 제재를 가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미군은 바그너 용병들이 리비아 수도 트리폴리에 지뢰와 기타 급조 폭발 장치를 설치했다고 어, 비난했습니다. 글자가 오타는데 바그너 그룹의 무모한 지뢰와 부비트랩 사용은 무고한 민간인들을 해치고 있다고 아프리카 사령부 정보 책임자인 하이디 버그 소장이 그렇게 진술했습니다. 민간 군사기업 바그너 그룹이 참전한 전쟁입니다. 바그너 그룹 용병들입니다. 시리아 내전에 이천십일 년, 중앙아프리카 공화국 내전 이천십이 년, 남수단 내전 이천십사 년, 돈바스 전쟁 이천십사 년, 이 차 리비아 내전 이천십사 년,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 베네수엘라 정치위기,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 근데 바그너 그룹이 이천십사 년에 창설됐는데 시리아 내전에 이천십일 년에 참전했다는 거는, 아, 바그너 그룹이 이름이 바뀌기 전에 군사단체가 있었는데 그 군사단체가 시리아 내전에 참가하고 중앙아프리카 그리고 남수단에 참가한 뒤 이천십사 년에 이름을 바그너 그룹 이름을 변경하면서 새로 어, 조직을 만들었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십사 년 전에 어, 러시아에 민간 군사기업이 있었습니다. 러시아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바그너 그룹 용병단과 함께 있음을, 관계 있음을 부정하지, 부정하지만 하청업체 역할과 정관계 인맥도 탄탄하고 어, 정경유착의 대표적인 예라고 어, 볼 수 있습니다. 드미트리 우트킨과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이 함께 찍은 사진이 있습니다. 바로 위입니다. 이천십일 년 모스크바에 있는 자신의 레스토랑에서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을 초청해서 음식을 대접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 사람이 푸틴이고 이 사람이 <clears throat> 레브게니 프리고진 바그너 그룹 공동 창설자입니다.
에브게니 프리고진 민간 군사기업 바그너그룹 오너입니다. 러시아 정부 주관하는 각종 행사에 음식을 공급하는 업체를 운영했습니다. 닉네임이 푸틴의 요리사라 불렸습니다. 그리고 푸틴 정부의 비공식적 푸틴의 군사력 해결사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댓글 부대를 동원해서 이천십 년에 아메리카 대사를 방해 혐의로 이천십팔 년 아메리카 특검에 의해 기소됐습니다. 한국판 드루킹 사건이 김경수에 해당됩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에는 중앙아프리카 공화국에서 러시아 용병 업체를 취재하던 러시아 독립언론 매체 기자 세 명을 살해한 사건이 배후 용의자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아메리카 정부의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한 푸틴 대통령의 측근 재벌들 제재 바그너 그룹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에브게니 프리고진, 푸틴 같이 앉아 있습니다. 자세히 앉아서 뭐 무슨 행사에 같이 앉아 있습니다. 오른쪽 사진은 드미트리 발레리비치 우트킨 바그너 그룹의 군사지휘 담당하면 군사지휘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그너 그룹 공동 창설자이기도 합니다. 오십이 세. 그리고 바그너 그룹의 오너 이인자입니다. 이인자를 한 거는 실제 경영, 경건 없고 이름만 올려놓은 한마디로 말하면 바지사장 역할입니다. 러시아 연방군, 또 슬라보닉 군단, 러시아 군사정보국 지알유 스페츠나츠 특수부대 출신 소속 예비역 중령입니다. 제일 차 체첸 전쟁, 제이 차 체첸 전쟁, 시리아 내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천십사 년 러시아 크림반도 합병 때 이 사람이 바그너그룹 군사부문 지휘자로서 참전했습니다. 이천십 년 십이월 구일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바그너그룹 주요 멤버를 크레믈린 궁에 불러서 훈장 수여식을 하고 기념사진을 찍었습니다. 네 명인데 왼쪽부터 안드레이 보가토프 바그너 그룹 중대장입니다. 현재는 은퇴하고 러시아 정치인으로 변신했습니다. 트레세프 이 사람 바그너 그룹 이사입니다. 현재 은퇴하고 어, 뭐, 지금 현직 활동은 없는 것 보입니다. 그 다음에 푸틴 대통령입니다. 이 사람 알렉산더 쿠즈네초프, 바그너 그룹의 돌격 정찰 중대장, 아직도 현직에서 바그너 그룹 중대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이 사람 어, 드미트리 우트킨, 러시아 군사정보국 스페츠나츠 소속 예비역 중령, 바그너 그룹의 오너 제이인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푸틴 대통령이 크레믈린 궁에 불러서 러시아 푸틴 정부를 위해 공헌한 공이 크다고 이렇게 훈장을 수여했습니다. 훈장. 네, 바그너 그룹은 단순한 러시아 민간 군사 기업이 아니라 푸틴의 용병 군사 조직 역할뿐만 아니라 러시아 정적을 감시, 제거하는 테러 조직일 가능성과 푸틴의 독재 정권을 지탱해주는 우리나라 말로 표현하면 북한의 호위사령부 역할도 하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따라서 결론적으로 바그너 그룹은 러시아 푸틴이 개인 사조직 군사조직입니다. 이상으로 러시아 민간 군사기업 바그너 그룹과 관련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